Audio Jungle.
안녕하세요, 역사백과입니다. 오늘 알아볼 인물은 촉나라 강유의 북벌을 막아낸 견홍입니다. 견홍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이백칠십일 년 사망했습니다. 이백육십이 년 촉나라 칠 차 북벌 때 등애를 따라 참전했습니다. 이때 정면에서 강유의 공격을 물리치며 북벌을 저지했습니다. 이후 양주자사에 임명됐습니다. 사마씨가 위나라를 무너뜨리고 건국한 진나라의 몸을 담았습니다. 이백칠십 년 이민족들과 선비족 독발 수기능이 힘을 합쳐 반란을 일으켰습니다. 견홍은 독발 수기능의 난 때 청산에서 포위돼 전사했습니다. 원씨 일가를 섬기다 조조에게 투항해 안문태수를 지낸 견초의 아들입니다. 그는 견초의 기풍을 지녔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